저는 오늘 아침에 어, 새벽 기도회를 가면서 야, 이게 비가 오고 시작되는데 어떻게 그 어르신들이 여기까지 오실까 염려에 염려를 했더니 지금 현재 비가 다 멎히고 오후부터 온다는 소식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감사드렸고요. 오늘 정말 우리 선배 장로님 그리고 사모님 한평생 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 장로회를 위해서 교회 장로라는 것이 그냥 장로가 아니라 교회 모든 무거운 짐을 지고 이렇게 오셨는데 그래도 사모님하고 손잡고 한번 오시면 좋지 않겠나 해서 금년도에 이렇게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이 준비를 하기 위해서 우리 총림, 총무님을 비롯해서 부회장님들 그리고 서기 뭐 임원 전체가 수고를 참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먼 곳에서 김해에서 그리고 저기 뭐 온갖 각처에서 잠깐 이 시간을 갖다가 기다리고 있다가 오신 분들을 생각할 때 가까이 계신 분들은 도리어 못 오신 분들도 몇 분 계시는데 아마 지금 오고 계시리라 생각됩니다. 좀 교통이 불편해서 이렇게 어, 장소를 여기 정한 데 대해서는 제가 송구스럽고요. 하여튼 오늘은 아무 프로그램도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유인물을 만들지 않고 자연스럽게 즐겁게 편안히 계시다가 식사하시고 손잡고 또 가시도록. 오실 때 오늘 장로님께 제가 그랬습니다. 오실 때 그냥 오셨습니까? 했더니 아무 얘기를 안 하세요. 손잡고 오시도록 했지 않습니까? 했더니 웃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편안한 마음으로 즐거운 시간 가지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오신 것에 대해서.
그러면 땅끝교회에 유명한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모든 순서를 시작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로 하여금 이 땅을 가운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또 주의 몸된 교회의 부름을 받아 귀한 직분으로 평생을 섬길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시다가 은퇴하신 우리 장로님 또 부부를 이렇게 우리 부산노회 장로회에서 모시고 오월 또 어버이날 어버이 주일을 앞두고 위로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평생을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며 달려왔습니다. 귀한 분들의 삶 가운데 동행하신 하나님께서 직분은 은퇴하였지만 신앙에는 은퇴가 없다고 하여 사오니 하나님 부르신 그날까지 잘 달려갈 수 있도록 날마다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강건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렇게 귀한 시간을 마련하고 수고한 우리 부산노회 장로회 여러 임원들 위해 하나님께서 오늘도 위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오늘의 수고가 우리 하나님의 기억하신 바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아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은퇴하신 장로님 부부들이 몸된 교회와 또 우리 노회를 위해서 한국 교회를 위해서 늘 경건한 기도로 섬겨 나가실 때에 하나님 우리 땅의 교회들이 든든히 세워지게 하시고 이전에 우리 모든 신앙의 선배들이 아름답게 교회를 세웠던 것처럼 다시 한번 이 땅 우리 한국교회에 놀라우신 역사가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이 시간 귀하고 즐거운 시간 또 기쁜 시간을 함께 나눌 때에 우리 마음에 하나님 즐거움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기쁨이 충만한 시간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순서를 맡은 모든 이들을 성령께서 도와주시옵시고 귀하고 귀한 시간 순서 순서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